지금부터 제49회 남한산 백마대동제 개최하겠습니다.
자, 안녕하세요. 학생처장 맡고 있는 원예디자인과 교수 한경식입니다. 감사합니다. 반갑습니다. 야, 지금 제 눈앞에 구름과 같은 학생들이 보이고 있어요. 이렇게 많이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우리 49회 남한산 백마대동제 시작을 축하드립니다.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우리 신구대학교는 봄에는 백마체전을 개최합니다. 열심히 경기를 하면서 우리가 우애를 다지고, 가을에는 백마대동제를 개최해서 축제의 시간으로 이렇게 또 갖게 됩니다. 특히 이 백마대동제 기간은 낮 시간 동안에는 신구 엑스포 2023 쭉 오늘 많이 보셨을 거예요. 네, 그 엑스포를 통해서 여러분들의 지식과 기술을 뽐낸다고 하면은 이 백마대동제 시간에는 여러분의 열정과 끼를 또 뽐낼 수 있는 그런 시간이라고 생각이 듭니다. 아무쪼록 건강하고 즐겁게 잘 즐겨주시기 바라고, 네, 특별히 이 대동제 준비를 위해서 정말 많은 분들이 고생을 하셨어요. 그래서 이룸 총학생회 정말 고생 많이 하셨고 애쓰셨습니다. 그리고 또 도와주기 위해서 함께 하시는 우리 학생자치기구, 학생 학회장연합회와 그 다음에 대의원회, 또 여러 스태프분들, 또 신문방송국 다 함께 힘을 모아서 이 축제를 진행하도록 그렇게 되어 있으니 여러분들 다 같이 또 즐겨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이틀간 즐거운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축제는 여러분들이 빛이 되어 축제의 밤을 밝혀주기를 기원하는 마음으로 백야라고 지었습니다. 잘 즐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